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예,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고 있긴 한데 맨날 조금 고가 자전거만 이렇게 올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정말 입문용, 네, 진짜 입문용 자전거 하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모델명은 메리다 빅나인 SLX 에디션이고요. SLX가 강조된 것처럼 지금 SLX 구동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SLX 에디션인데 뒷드레일러는 또 XT예요. 네, 일단은 적어도 SLX 이상이 들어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네, 이게 일단 크랭크가 SLX고, 나머지 보면은 시프트나 요런 게 XLX고, 브레이크는 SLX는 아니고 MT4100이라는 브레이크 들어가고요. 뒷드레일러는 XT M8100, 그리고 sprocket은 M6100, 데오레 거 들어가고, 거의 평균 SLX 사양을 맞췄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제가 이해하기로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가격인데, 지금 이것도 할인 중이에요. 그래서 할인이 들어가가지고 정가 180만원에서 지금 144만원입니다. 네, 144만원이고, 메리다가 특이한 게 사이즈별로 가격이 다른데, 라지, 엑스라지 사이즈는 좀 더 저렴해요. 네, 좀 더 저렴하고, 간략하게 요 특징으로는 일단은 알로이 프레임이고요. 알로이 프레임이고 무난합니다. 네, TFS 3 프레임입니다. 요 TFS 규격은 메리다가 예전부터 그렇게 써오는 용어긴 한데, 메리다 알로이도 괜찮습니다. 네, 괜찮고, 포크가 이상한 포크 안 들어갔어요. 마니또 제품 들어갔고, 마니또는 되게 큰 회사였습니다. 네, 예전에 마조찌, 마니또, 락샥, 폭스 이렇게 네 가지가 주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마니또도 되게 유명한 회사고, 지금은 상급 샥을 만들진 않는데 예전에는 상급 모델에도 마니또 샥이 들어갔었어요. 저도 예전에 고등학교 때 마니또 R7이라는 그런 샥을 썼었는데, 되게 풍부하고 괜찮았습니다. 네, 나쁘지 않았고, 지금 마니또도 제가 일단 눌러보고 하니까 댐핑 괜찮아요. 네, 보송하고 좋습니다. 샥은 어쨌든 마니또 콤프 에어 100 STR remote 제품 들어가 있고요. 네, lockout, 리모트 lockout 지원됩니다.
입문용 사양이기 때문에 되게 무난해요. 근데 제가 이 모델 추천을 드리는 거는 일단은 12단 구동계라서, 네, 싱글 12단이라서 일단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크랭크의 이런 chainring 확장성 이런 게 좋고요. 네, 그리고 뒤에 sprocket 기어비가 어쨌든 51T까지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하나로 웬만한 부산의 황령산 이런 되게 높은 고도가 높은 경사도가 센 오르막도 충분히 올라갑니다. 네, 진짜 충분히 올라가고요. 네, 그래서 제가 더 추천을 드립니다. 나머지 파츠들은 메리다 엑스퍼트, CC 알루미늄 이런 제품들 다 들어가 있고요. 안장도 메리다, 시트 포스트 메리다, 그리고 타이어는 제가 좋아하는 맥시스 아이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맥시스 제품은 그립이 정말 좋습니다. 진짜 하이 그립이고, 지금 월드컵 나가는 선수들도 맥시스 쓴 선수들이 되게 많죠. 네, 거의 12위의 랭커들은 다 이제 후원사 때문에 이런저런 브랜드들을 쓰는 경우가 많긴 한데, 지금 니노 슈터 선수가 계속 1위 하고 있죠. 전체 랭킹 1위. 네, 그 선수가 지금 계속 맥시스 후원을 받고 있고, 그만큼 퍼포먼스도 좋고 성능도 좋고, 네, 저도 맥시스를 쓰고 있습니다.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저는 맥시스를 좋아했어요. 고등학생 때 제일 좋아했던 게 맥시스 크로스마크, 네, 많이 썼습니다. 그때 유행이었었죠. 네. 형상이 동글동글해서 어디에서나 잘 맞았던 그런 타이어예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지금 SLX 에디션이고, 데오레 SLX XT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는데, 예, 어쨌든 에디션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지금 모델은 사이즈가 미디움입니다. 미디움이고, 미디움이 160, 차트상으로는 160 후반부터 170 중반까지 탈 수 있게 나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사이즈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예. 색상은 그레이예요. 그레이인데 그레이에 이런 메리다 로고가 형광색으로 들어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색상이 거의 지금 실물 색상과 거의 똑같아요. 네, 제가 지금 필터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라서, 네, 거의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네, 마니터 포크 들어가 있고, 예, 많이 있던 특이한 게 이게 레그 이쪽이 아치가 앞쪽이 아니라 뒤쪽이에요. 이게 옛날부터 이랬어요. 다 이유가 있겠지만은 레그가 아무튼 이쪽이 반대로 돼 있습니다. 네. 지금 엑슬 다 규격, 이거를 추천드리는 것도 QR이 아니에요. 엑슬이라 가지고 부스트 방식 엑슬이라 가지고 추천드리는 겁니다. 네. 추후 확장성이 좋아요. 물론 여기에 막 자전거값 이상으로 투자하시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은 이런 부분이 다 지금 최신 규격 들어가 있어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그리고 락아웃, 리모트 이렇게 버튼 다 있고요. 그리고 올리고 락 잘 되고요. 네. 시마노, 네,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SLX, shift 레버도 SLX네요. 네, 근데 뒷드레일러는 XT고 크랭크는 LX고 sprocket은 데오레고, 어쨌든 뭐 조합이 조금 희한합니다. 평균치를 냈을 때 SLX 정도다 그렇게 <laughs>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빅나인, 네, 빅나인 에디션, SLX 에디션. 예. 크랭크에 보자. chainring은 32T네요. 적당합니다. 딱 적당해요. 네, 32T에 뒤에 51T. 웬만한 오르막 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뭐 나머지는 뭐 그냥 무난한 메리다 다 파츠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handlebar도 플랫 바고요. 760mm인가? 되게 넓어요. 네. 뭐 굳이 뭐 여기서 입문용이기 때문에 뭐 바꿀 거는 크게 없을 겁니다. 네. 차라리 여기 바꾸실 거면은 <laughs> 그냥 파시고 더 좋은 걸로 기변하시는 게 중복 투자 막는 길이고요. 네. 어쨌든 사양이 괜찮네요. 네, 144만원. 사실 지금 이 사양에 이 가격 솔직히 다른 브랜드들은 맞추기가 어려워요. 없어요. 진짜 없어요. 뭐 국산은 제가 잘 안 봐서 모르겠는데 일단은 없습니다. 제가 취급하는 브랜드 내에서는 지금 메리다의 가성비를 따라갈 브랜드가 한 개도 없어요. 뭐 스캇도 20% 한다고는 하지만은 못 따라가요. 네, 솔직히 조금 그래도 좀 딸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메리다 추천드리고요. 네, 180인데 할인해서 144만원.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1차 구매자에 한해서 lifetime warranty 적용이 됩니다. 네. 그래서 되게 무난하고 뭐 기본에 충실한 그런 자전거고요. 예. 뭐 이게 저렴하다 해서 뭐 기능이 막 떨어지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쇼크도 리바운드 다 되고, 그리고 뭐 에어샥이라서 에어 세팅 다 되고 나무랄 데 없습니다. 예. 그래서 뭐 입문하시는 분들 150만원 이하로 생각하신다 하면은 주저없이 메리다 빅나인 SLX 에디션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